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에 앞서 만약 이 채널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진리의 빛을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최근 교회 예배에 참석하시면서 무언가 설명하기 힘든 이질감이나 낯선 기분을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과거에 느꼈던 경건함과 거룩함 대신 화려한 공연을 보는 듯한 느낌, 혹은 나의 감정적 만족을 채우기 위한 시간에 참여하는 듯한 느낌 말입니다. 만약 그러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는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현대교회의 예배 속에서 타오르고 있는 낯선 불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낯선 불이란 구약성경 레위기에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제단에 드렸다가 죽임을 당한 사건에서 비롯된 표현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이 아닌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으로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예배는 언제나 가슴을 울리는 네 단어, 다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시다 라는 선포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순간 회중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경외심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이러한 예배의 모습이 급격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아내와 함께 타지에 있는 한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교회가 분명 은혜로운 곳일 거라 아내에게 확신을 주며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예배가 시작되자 제 옆에 앉은 아내의 몸이 굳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강단에는 화려한 옷을 입은 젊은 여성이 예배 인도자라는 이름으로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답고 매력적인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우리의 영혼과 목소리를 들어 올리자고 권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깊은 당혹감을 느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자는 경건한 부름 대신 우리의 감정을 고양시키는데 초점이 맞춰진 그 분위기 속에서 저는 이것이 과연 하나님을 향한 예배인지 의문을 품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한 가지 사실을 분명하게 깨닫게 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예배의 모습이 송두리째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교회 예배 안에서 일어난 이 변화는 어쩌면 지난 1500년의 교회 역사상 가장 극적인 liturgical, 즉 예배 의식의 혁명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과거의 신실한 성도가 타임머신을 타고 오늘날의 많은 교회 예배에 참석한다면 그들은 아마 이것을 낯선 불이라 느끼며 크게 놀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낯선 불을 사용하면 그 불에 데일 수밖에 없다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이토록 거대한 변화를 가져온 것일까요? 저는 오늘 현대 예배에 깊숙이 스며들어 그 본질을 바꾸어 놓은 세 가지 주요한 사상적 흐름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흐름들은 마치 조용한 강물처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의 삶과 예배의 형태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첫 번째 흐름은 주관주의입니다. 이 사상의 뿌리는 19세기 독일의 신학자 프리드리히 슐라이어 마허에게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는 계몽주의 시대의 지성인들, 즉 교양 있는 종교 경멸자들에게 기독교를 어떻게 다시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의 해답은 교리에서 종교를 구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의 본질이 객관적인 진리나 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절대 의존의 감정이라는 주관적인 경험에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교리는 우리를 나누지만 경험은 우리를 하나로 묶는다는 그의 생각은 현대 복음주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주관주의는 오늘날 구도자 중심 예배라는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교회를 처음 찾는 사람들의 필요와 감정을 채워주는 것에 예배의 최우선 목표를 두는 것입니다. 그 결과 예배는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자리에서 개인의 감정적 만족과 경험을 추구하는 자리로 변질되었습니다. 우리는 객관적인 진리보다 내가 어떻게 느끼는가에 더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주의 신학의 유산이 역설적이게도 오늘날 가장 보수적이라고 자처하는 복음주의 교회 안에서 예배의 형태로 되살아난 모습입니다. 생각은 반드시 결과를 낳습니다. 두 번째 흐름은 개인주의입니다. 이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영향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은 절대적인 진리의 존재를 부정합니다. 오직 당신에게 진리인 것과 나에게 진리인 것만 존재할 뿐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예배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런 예배 스타일이 나에게 맞아, 이런 종류의 찬양이 나에게 은혜가 돼 와 같은 말이 흔하게 들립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개인주의는 우리를 지난 2000년간 절대 진리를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 속에서 친히 예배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다고 믿었던 교회의 역사적 정체성으로부터 단절시킵니다. 예배는 더 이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공동체의 거룩한 행위가 아니라 개인의 취향과 만족을 위한 선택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세 번째 흐름은 아마 가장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는 중세주의로의 회귀입니다. 종교개혁가 마르틴 루터는 중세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십자가의 신학이 아닌 영광의 신학을 추구한 점을 꼽았습니다. 중세교회는 십자가의 고난과 자기 부인보다는 눈에 보이는 영광과 힘, 웅장함을 추구했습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많은 현대복음주의 교회의 예배에서 이와 유사한 특징들이 발견됩니다. 첫째, 참여보다 공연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중세시대의 평신도들은 찬양에 참여하지 못하고 훈련된 성가대가 부르는 노래를 그저 듣기만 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로 많은 교회에서 예배는 회중 전체의 참여가 아닌 무대 위 찬양팀의 전문적인 공연이 중심이 됩니다. 회중은 예배의 주체가 아니라 관객으로 전락합니다. 둘째, 말씀보다 시각적인 요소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중세교회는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와 장엄한 의식으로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으려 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정교한 조명, 대형 스크린, 역동적인 무대 연출이 그 자리를 대신합니다. 귀로 듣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눈으로 보는 시각적 효과가 예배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셋째, 성경보다 드라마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말씀이 약화된 자리에는 감정을 자극하는 드라마, 간증, 혹은 짧은 연극 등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가장 명백한 증거는 바로 메가처치, 즉 대형교회에 대한 열망입니다. 중세시대에 거대한 대성당을 짓는 것이 교회의 힘과 영광의 상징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은 교회의 크기와 성장 자체를 하나님의 축복과 동일시합니다.
거룩함보다 크기가, 내실보다 외형이 더 중요한 가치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3,000명이 모인 곳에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단 두세 사람이 모인 작은 공동체에도 동일하게 임재하십니다. 크기는 힘을 의미하지 않으며 영광은 영향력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복음 안에서 우리는 영광 아래 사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아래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흐름이 만들어낸 결과는 심각합니다. 첫째, 예배의 방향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성경적인 예배는 본질적으로 구도자 중심 예배가 맞습니다. 단, 그 구도자는 우리가 아니라 참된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참된 예배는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져야 합니다. 우리의 기쁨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과정에서 오는 거룩한 부산물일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예배의 방향은 정반대가 되어 하나님이 나라는 구도자의 필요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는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둘째, 공동체보다 개인이 우선시됩니다. 우리는 예배가 천상의 예배를 가장 가깝게 닮은 행위임을 잊었습니다. 천국에는 사적인 것이 없습니다. 그곳은 모든 성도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공동체의 예배만이 존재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나 한 사람의 경건 생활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와 함께 그 공동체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입니다. 셋째, 이성보다 감각이 우선시됩니다. 드라마나 감동적인 음악은 일시적인 감정의 정화, 즉 카타르시스를 제공할 수는 있지만 우리의 이성을 훈련시키고 생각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 결과 설교의 중요성은 약화되고 우리는 성경에 무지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150년 전 스코틀랜드의 외딴 시골에 살던 8살짜리 아이가 오늘날 대부분의 신학교 졸업생보다 더 많은 성경 지식과 신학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경종을 울립니다. 넷째, 신학이 소외됩니다. 예배 인도는 더 이상 목회적이고 신학적인 사역이 아니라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의 영역이 되었습니다.
찬송가 가사는 신학적 깊이보다 감성적 호소력에 더 치중하게 됩니다. 우리가 찬양 속에서 제대로 된 영적 양식을 공급받지 못한다면 우리의 삶 역시 영적으로 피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낯선 불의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5가지 원칙을 제안하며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의 예배는 절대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지지 않은 예배는 길을 잃게 됩니다. 둘째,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완벽하게 지배되어야 합니다. 부르는 찬송도, 읽는 성경도, 선포되는 설교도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두어야 합니다. 우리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예배의 모든 순서를 이끌어가야 합니다. 셋째, 우리의 예배는 전인격적인 표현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지성, 감성, 의지, 즉 우리의 존재 전체가 예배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배는 우리의 인간성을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확장하고 변화시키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넷째, 우리의 예배는 가르치고 서로를 세워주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형제자매들을 가르치고 격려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자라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깊은 감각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예배에 들어왔을 때 비록 성경적 용어는 알지 못할지라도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정말 이곳에는 하나님이 계신다고 고백하게 만드는 바로 그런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버지께서는 지금도 당신을 예배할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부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는 지혜와 분별력을 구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훈련하여 하나님께서 마땅히 받으셔야 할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